Hi guys, this is JESLY 쌤입니다. 자, 오늘의 영어한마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기다리셨나요? 바로 그럼 공유 들어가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상황이냐? 자, 오늘은 학원을 가야 되는데, 제슬리 영어 학원을 가야 되는데 좀 늦었습니다. 제가 꾸물거리다가 엄마가 데려다 주는데 차로. 자, 엄마가 마음이 급합니다. 늦으면 안 되니까, 우리 아들 늦으면 안 되니까 보내야 되는데 빨리. 엄마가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차 난폭운전을 하기 시작합니다. 걱정돼서 뒤에 타고 있는 저는 걱정이 되죠. 어떻게 해야 되죠? 엄마 좀 속도 좀 줄여주세요. 우리 속도 좀, 좀 줄이면 안 될까요? 이런 표현이죠. 그죠? 한번 이 영상을 보면서 들어보시죠.
Alright, can we maybe slow down? There's no one even following us.
Don't look back. Look up.
자, 잘 들으셨나요? 물론 이거는 지금 실제 제가 말한 상황은 아니고 넷플릭스에서 나오는, 그죠? The Adam Project이라는 영화입니다. 한 번 더 들어보시죠.
Alright, can we maybe slow down? There's no one even following us.
Don't look back. Look up.
자, 들으셨나요? 자, 잡음이 많이 들리고, 자, 이런다고 하죠. 우리 듣기 평가할 때, 영어 듣기 평가할 때 어떻죠? 조용하죠, 그죠? 근데 만약에 누군가 옆에서 기침을 한다거나 의자를 끈다거나 혹은 이런 일은 별로 없지만 밖에서 갑자기 헬리콥터가 두구두구두구두구 하면 소음이 들립니다. 소음이 들리면 시험이 중단됩니까? 듣기 평가가 중단됩니까? 안 되죠. 그런 상황도 대비해서 여러분들 미리 이런 영화나 이런 드라마의 시끄러운 거에서 말 듣는 연습도 좀 해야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공부하실 때, 듣기 평가 준비하실 때 이어폰 끼고 아니면 이거 헤드폰 끼고 noise canceling 하면서 집중해서 들으면 그때는 잘 들리죠. 근데 시험 보면 잘 안 됩니다. 시험하고 똑같은 상황, 실전하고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서 공부, 연습을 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어쨌든 자, 무슨 내용이죠? 이 대사. 속도 좀 조금 우리 줄이면 안 될까? 이런 표현 어떤 거죠? Can we maybe slow down? Slow down이죠. 그죠? 속도를 늦추다. Maybe는 약, 아마도 그런 거죠. 우리 속도를 좀 늦추면 안 될까? 하고 조심스럽게 물어보는 거죠. 그죠? 엄마가 화내면 안 되니까요. 그죠? There's no one even following us. 그렇습니다. There's no one, 아무도 없어. Even 심지어 following us, 우리를 쫓아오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왜 이렇게 빨리 가요, 엄마? 하는 거죠. 그죠? There's no even, there's no one even following us 한답니다. 그죠? 근데 엄마가 얘기하죠. Don't look back. 뒤를 보지 마라. Look up. 위를 봐라 하니까 위에서 비행기가 쫓아오고 있었죠. 실제 영화에서는. Anyway, 자, 영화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The Adam Project을 찾, 치, 치시면은 찾을 수 있습니다. 자, anyway, 자, 우리가 오늘 배우고 싶은 건 뭐죠? 바로 Can we maybe slow down? 그죠? Slow down. 좀 속도 좀 줄여줄 수 있어요? 하는 부분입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Alright, can we maybe I slow down? There's no one even following us.
Don't look back. Look up.
자, 마찬가지로 천천히 can we maybe slow down 하면 좋겠지만 어떻게 하죠? Can we maybe, can we maybe, can we maybe slow down? Can we maybe slow down? 이렇게 가죠. 한 번에. 그 다음에 there's no one even following us. 한 번에 갑니다. 그냥 한 호흡에 there's no one even following us 이렇게 안 하죠. 그죠? 지금 급박한 상황이고 지금 학원 늦은 난리가 날 것 같고 막 하다 엄마는 너무 빨리 운전하고 급한데 마음이 말이 천천히 나올 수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하죠? Can we maybe slow down? There's no one even following us. 이렇게 빨리 말이 나옵니다. 이 빨리 나오는 말도 듣는 연습하다 보면 우리 그냥 학교에서 하는 듣기 평가, 수능 듣기 평가는 굉장히 쉽습니다. 그렇죠? 자, anyway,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Today's English, 오늘 한마디. 자, 바로 우리 속도 좀 줄일까요? 어떻게 했죠, 아까? 그렇죠. Can we maybe, 아마도, 그죠? 조금 이제 순환해서 말하는 거죠. 그죠? Can we maybe slow down? 속도 좀 줄일까요? 했죠. 그쵸? 다른 표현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 가지 할 수 있죠. 그쵸? 어떻게 할 수 있죠? Can you slow down, please? 우리가 아니라 you, 엄마가, 엄마가 좀 slow down, 속도 좀 줄여주시면 안 돼요? Please 좀 붙여줘야죠. 그렇죠? 화나면 안 되니까. 등짝 스매싱 맞으니까 나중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 더 부탁하게, 간곡하게 부탁하려면 can을 could로 바꾸는 거 배웠죠. 그죠? Could you slow down a little bit? A little bit, 조금만. Could you slow down a little bit? 조금만 속도 줄여줄 수 있어요? 이런 표현들입니다. 이상 제슬리 쌤이었습니다.